안녕. 멍멍아, 오늘도 혼자 집에 있어야 한다니 조금 심심하지? 걱정 마. 오늘은 강아지 혼자 있을 때 뭘 하는지 우리 함께 상상해 볼까? 상상 시작. 집에 아무도 없으면 멍멍이는 먼저 창밖을 바라보며 지나가는 사람들을 구경할 거야. 저 사람은 어디 가나? 하고 생각할 거야. 다음으로는 멍멍이는 푹신한 쿠션에 쏙 들어가 낮잠을 잘 거야. 꿈속에서는 맛있는 간식도 먹고 신나게 뛰어놀겠지? 그러다 갑자기 킁킁 맛있는 냄새가 난다면 멍멍이는 냉큼 부엌으로 달려갈지도 몰라. 착한 멍멍이는 조금만 먹을 거야. 시간이 흘러 가족들이 돌아오는 소리가 들릴 거야. 멍멍이는 문 앞에서 꼬리를 흔들며 반겨주겠지? 어서 와. 하고 말이야. 어때? 멍멍이의 하루 상상만 해도 귀엽지? 우리 멍멍이처럼 혼자 있어도 씩씩하게 지내자. 가족들이 돌아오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표정으로 반겨주자.